안녕하세요. 헬로 모니카의 모니카 양입니다. 오늘의 복음 말씀 쓰기는 2020년 4월 3일 금요일 날짜에 해당하는 복음 말씀으로 요한복음 10장 31절부터 42절까지입니다. 복음 말씀 쓰기는 가톨릭 앱을 실행하시면 상단에 보이시는 주황색 배너 굿뉴스 매일 복음쓰기 이벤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복음쓰기 방법과 묵상 나누기 등 자세한 방법은 1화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복음 말씀 쓰기 시작해 볼까요? 사순 제5주간 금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제가 짓눌리나이다. 원수와 박해자들 손에서 구원하소서. 주님, 제가 당신을 불렀으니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그러자 유다인들이 돌을 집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아버지의 분부에 따라 너희에게 좋은 일을 많이 보여주었다. 그 가운데에서 어떤 일로 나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느냐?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독하였기 때문에 당신에게 돌을 던지려는 것이요. 당신은 사람이면서 하느님으로 자처하고 있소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율법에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폐기될 수 없는 성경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받은 이들을 신이라고 하였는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시어 이 세상에 보내신 내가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다 하였다 해서 당신은 하느님을 모독하고 있소 하고 말할 수 있느냐. 내가 내 아버지의 일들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그러나 내가 그 일들을 하고 있다면 나를 믿지 않더라도 그 일들은 믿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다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셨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요르단강 건너편 요한이 전에 세례를 주던 곳으로 물러가시어 그곳에 머무르셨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분께 몰려와 서로 말하였다. 요한은 표징을 하나도 일으키지 않았지만 그가 저분에 관하여 한 말은 모두 사실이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 일을 마치고 바치는 기도. 천주의 성모님, 당신의 보호에 저희를 맡기오니 어려울 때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항상 모든 위험에서 저희를 구하소서. 영화롭고 복되신 동정녀이시여. 오늘의 묵상. 박기석 사도 요한 신부님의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의 묵상은 가톨릭 앱의 매일미사 메뉴에서 오늘 날짜의 매일미사를 클릭하시면 하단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겨냥한 유다인들의 집단 폭력의 곤경에 빠지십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느님을 드러내시는 예수님의 좋은 일이 오히려 당대의 종교 관습과 제도에서 비롯된 정치 세력에게 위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유다인들은 하느님에게서 비롯된 영원한 생명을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좋은 일이 두려워 그분을 신성 모독으로 단죄하며 죽이려 합니다. 그러나 돌을 든 유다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확실히 알려주십니다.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며 모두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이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이의 신성에 관하여 말씀하시면서 믿는 이가 지니는 신적인 권위는 하느님께서 증명하셨다고 강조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율법을 인용하신 것은 유다인들과 대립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유다인들을 넘어 세상 모든 이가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신이 되고 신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일깨워 주시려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하느님의 자녀의 지위로 올려놓으십니다. 세례를 통하여 하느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분부에 따라 하신 좋은 일을 해야 합니다. 나를 보내신 분께서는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신다. 내가 언제나 그분 마음에 드는 일을 하기 때문이다. 사순 시기에 하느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해야 할 좋은 일이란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느님 마음에 드는 일입니다. 아멘. 금요일입니다. 비록 야외에서 불금을 보낼 순 없지만 업무를 처리하지 않아도 되고 주말을 보내며 푹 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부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